저희 오늘 후두하근 할 거예요. 후두하근이 대후두직근, 소후두직근, 상두, 하드사근 이렇게 4개의 다발로 되어 있는데 극돌기 1번, 2번, 횡돌기 1번, 2번 라인에서 어디로? 후두골에 가서 붙어요. 그럼 근육을 붙이면 근육의 포지션이 많지를 않아요. 여러분 손으로 이 후두 밑을 한번 만져보세요. 경추 1번하고 2번이야. 그럼 머리 밀다 보면 좀 울퉁불퉁한 데 있죠. 거기 바로 아래. 옆쪽으로, 중앙 쪽으로. 딱딱해요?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이 근육이 뭐 등 전반에 걸쳐져 있냐, 목을 다 감싸냐, 그러진 않아요. 근데 보면 어때요? 위치가 되게 적죠? 근데 적은 거에 비해서 기능적인 부분들은 되게 많아요. 견갑골 위에 상부에 있는 윗등 근육을 조금 떨어뜨리면서 그다음에 가슴 앞쪽 근육이 조금 펼쳐져야 돼요. 후두가 잘 늘어날 수 있는 등과 목의 연관성을 가져가면서 후두하근을 조금 열어볼 거예요.